안녕하세요. 성경인물 산책 윤미진입니다. 오늘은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와 함께 동행해 보겠습니다. 말라기 선지자가 활동할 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귀환한 후 성전 건축을 마치고 약 100년의 시간이 지난 후의 일입니다. 포로에서 귀환한 후 성전도 지었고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들이 선포한 말씀도 지키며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고 강대국에 의해 억압받고 있는 상황에서 백성들은 메시아가 오기를 학수고대하고 있었지요. 그 메시아만 오면 억압으로부터 해방시켜주고 가난과 궁핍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줄 것이라고 믿고 살았지요. 조금만 기다리면 보배가 올 것이라는 학개 선지자의 말을 믿고 기다렸지만 그런 메시아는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삶은 더욱 힘들어지고 체념하게 되죠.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하고 원망과 불평은 끊이지 않고 성전제사 역시 형식적으로 드리게 됩니다. 아무것도 나아지는 것이 없는 현실 속에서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만 타락하고 말았지요. 제사를 드리지만 온전한 것이 아닌 더러운 떡을 올리고 흠없는 제물이 아닌 병든 것, 저는 것을 드리는 백성들에게 차라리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십니다. 에스라에 의해 이방인과의 통혼을 잔인하리만큼 끊어내었지만 여전히 이방인과의 통혼이 이루어지고 이혼 또한 스스럼 없이 자행되고 있었지요. 자신들의 죄를 돌아보지 않고 아무 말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원망과 불만을 토로하며 도대체 하나님의 정의가 어디 있냐고 따집니다. 왜 성전을 건축했음에도 불구하고 복을 주시지 않는가? 왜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지 않으시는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말 관심이 있으시기는 한 건가? 등등 여러 가지를 묻습니다. 생활 방식, 신앙생활, 삶 자체가 바뀌지 않고 사회적 약자인 과부, 고아, 객을 돌보지 않고 형식적으로 제사드리고 형식적으로 십일조를 드린 것에 대해 마치 하나님 앞에 떳떳이 할 일을 다 한 것처럼 따지듯 묻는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도 화를 내십니다. 기본적인 것부터 하고 진정으로 나를 찾아봐라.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시험해보라고까지 하십니다. 끝까지 불평하는 백성들에게 당부하시죠. 교만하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타서 지푸라기처럼 될 것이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신다고 하시며 모세의 율례와 법도를 기억할 것을 권면합니다.
말라기서를 구약 전체의 핵심 요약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죠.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하나님은 선지자 엘리야를 보내신다고 하십니다. 신약으로 와서 말라기에서 언급한 엘리야는 세례 요한을 의미합니다. 말라기의 이름의 뜻이 나의 사자이듯 신약에서 예수님의 12제자가 부름을 받고 보냄을 받는 사도들과도 같은 맥락입니다. 말라기 선지자는 회개를 촉구했고 오실 주님보다 먼저 와서 그의 길을 준비할 사자를 맞을 준비를 하라고 합니다. 구약 성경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는 오실 예수님을 예언하며 신약과의 다리 역할을 잘 감당한 선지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를 보면서 무엇을 느끼셨나요? 인간의 죄가 계속해서 되풀이되고 있다는 것을 보셨죠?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안 되는 것 또한 뼈저리게 느껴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 필요하죠. 21세기를 살아가는 지금 우리의 모습과도 별반 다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넉넉히 받았음에도 더 많은 은혜와 더 큰 사랑을 요구하고 있지는 않나 돌아봅니다. 진정한 감사와 감격의 온전한 예배가 아니라 위선에 찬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점검해 보면 어떨까요? 성경인물 산책 윤미진이었습니다.